여기서 우리가 하나를 더 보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욥이, 욥이 재산을 잃었을 때 꼭 한 사람씩 달려오거든요. 한 사람씩 달려옵니다. 자, 우리 어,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 같이 읽겠습니다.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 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여 왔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자, 십칠 절 십팔 절 계속 이어지고요. 자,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한지라. 아멘. 그리고 이제 욥의 아내가 나오거든요. 자, 여러분, 이 사람들은 뭐냐? 증인들입니다. Witness. 욥이 과연 이러한 소유물을 한꺼번에 잃어버렸다고 했을 때 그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온지 보자. 증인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혹시 여러분의 아내가 될 수 있고 자녀가 될 수 있고 직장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거기서 내뱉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욥은 이들이 증인이 증인으로 앞에 있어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주신 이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양을 받으실지라. 할렐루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욥의 부인이 나오죠. 욥의 부인이 욥을 저주하면서 떠납니다. 지금처럼 말하면 이혼하자! 이혼까지 아니더라도 별거하자! 떠나는 장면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부자였던 욥이 하루아침에 부도나서 가난해졌죠? 자녀들도 다 없어지니까 자녀들의 소망도 없죠? 욥이 몸이 건강합니까? 건강도 다 잃어버렸어요. 욥의 아내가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세상적으로 말하면 별, 별 볼일 없는 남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아내가 떠납니다. 이런 상황에 욥은 하나님 앞에 그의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욥의 믿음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가 욥의 믿음을 아름답게 따라가는 멋진 그리스도의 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얘기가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욥이 이렇게 됐다는 소식을 친구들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세 명의 친구들이 욥에게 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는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이로하여 하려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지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지르 울며 각기 자기의 벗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한 자가 없었더라. 아멘. 욥의 친구들이 위로하, 위로하러 왔습니다. 위문하러 왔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이 세 사람은 욥에게 어떤 사람입니까? 절친한 친구. 그것도 와서 하는 행동을 보면요, 재를 옷을 찢고 머리를 흩날리면서 재를 뿌리면서 함께 해주는 그런 고마운 친구. 하루 이틀이 아니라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그것도 땅에 앉아가지고. 멋진 친구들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다 읽지는 못합니다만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쭉 이 말씀을 읽어보면 이 세 사람, 그 다음 나중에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도 등장을 해요. 네 사람이 욥에게 와가지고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 너 인과응보지 않느냐? 너 하나님께 혹시 죄 지은 것 없느냐? 질문의 내용이 이거예요. 인과응보. 너 죄 지었으니까 너 벌 받아가지고 이런 거 아니냐? 욥이 그때마다 하는 말이, 오, 나는 의인이야. 나는 죄 짓지 않았어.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이건 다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결국은 욥과 이 네 친구들은 어떤 관계가 될까요? 친구가 아니라 적으로 변합니다. 원수가 돼요. 여러분 너무 걱정을 하지 마세요. 금방 끝납니다. 네. 자, 그러다 쭉 하다가 욥기 삼십팔 장을 한번 보십시오. 욥기 삼십팔 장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드디어 욥하고 대결을 펼치십니다. 이제 대결 구도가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욥기를 보면. 욥기 삼십팔 장을 보면요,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아멘. 자, 지금부터 이제 대결의 구도가 달라지는데, 처음에는 누구하고 누구가 대결했습니까? 사탄과 하나님. 하나님과 사탄이요. 그 대리자가 누굽니까? 욥이었습니다. 그 욥이 대리자가 되어가지고 서로 사탄은 욥에게 모든 걸 다 빼앗고, 하나님께서는 그 욥의 생명을 지켜주, 건강을 지켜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셨어요. 그런 상황에서 사탄이 이 대 영으로 패배를 당하고 말죠. 그 다음에 이제 욥과 네 친구하고 그런 대결 구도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네 친구도 욥의 대결 구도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개입을 하십니다. 왜냐? 해답이 없어요. 왜 해답이 없는지 아십니까? 욥이 자기의 죄를 인정을 안 해요. 욥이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안 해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됩니까? 평행선이잖아요. 평행선. 서로, 서로 주장을 하다 보면 서로 합리적이면 수긍을 해야 되는데 내가 맞다, 내가 맞다 하니까 계속 평행선을 달리는 겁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개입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삼십팔 장 말씀하죠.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에요. 자, 일 절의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는데 이 절 삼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그러니까 이 절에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욥 너 아니냐? 욥 네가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아니냐? 너나 지금 서로 매치 한번 해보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너한테 묻는 말, 너 대, 묻는 말을 대답해라. 여러분, 허리를 묶는다는 이 표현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 에베소서 육 장에도 나옵니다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지 않습니까? 진리 허리띠를 매잖아요. 이것은 전쟁에 나갈 때 군사들이 허리끈을 바짝 조이고 전쟁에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욥은 지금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도 질문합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땅의 주초는 육 절 무엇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쭉 하나님께서 질문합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장 지나고 삼십구 장 지나고 사십 장 지나고 사십일 장 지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욥의 그런 인정, 시인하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 이 절부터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사십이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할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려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욥에게 항복을 받아들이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욥처럼 멀리까지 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메시지가 있을 때 욥처럼 바로 이것으로 돌아오시면 여러분이 많은 걸 탄출할 수가 있습니다. 욥이 스스로 스스로 하는 말이 삼 절 말씀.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린 자가 접니다. 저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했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 그러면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이 거둔다는 게 뭘, 뭘 의미할까요? 욥이 네 친구들과 했던 말. 나는 의로운 사람이에요. 나는 이렇게 신앙을 지켰어요. 했던 말들 거두어드린다. 그러면서 내가 누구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까? 죄인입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할렐루야. 욥의 고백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가 끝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욥이 갑절의 복을 받은 것이 욥이, 욥이 회개해서 받았을까요? 아니면 그 뒤에 뭐가 또 있을까요? 아까 욥과 누가 대결했다고 그랬습니까? 네 친구. 사탄하고 그 다음에 네 친구가 대결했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한테 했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그런데 너희는 숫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중재에 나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대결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모습을 중재하고 화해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셔서 둘로 하나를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막힌 나무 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이 네 친구와 욥을 화해하고 중재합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욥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내가 기쁘게 듣고 회복시키라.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구 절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이것은 욥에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왜 끝나는 게 아니냐? 여기서 욥이 하나님 앞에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때에야 비로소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 우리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십 절에서 어, 십삼 절 말씀까지 우리 십 절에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시니라. 이에 그의 모든 형제와 자매와 이전에 알던 이들이 다 와서 그의 집에서 그와 함께 음식을 먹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내리신 모든 재앙에 관하여 그를 위하여 슬퍼하며 위로하고 각각 캐시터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만 사천과 낙타 육천과 소 천겨리와 암나귀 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아멘.
여기 중요한 것이 십 절 말씀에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공격을 돌이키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단계까지 나아가야 돼요. 쉽게 말해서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며 그를 위하여 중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욥의 이전보다 갑절이나 주고 재물을 갑절이나 주고 갑자기 그의 형제들과 그를 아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의 곤경에 대해서 듣고 캐시타 하나씩 금고를 하나씩을 주면서 욥을 위로하고, 뿐만 아니라 욥은 이때부터 백사십 년 동안을 살면서 자녀 손자를 계속해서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평화의교회 성도님들이 욥처럼 이런 믿음을 소유하셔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시고 날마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욥의 믿음을 우리가 함께 상고하였습니다. 하나님, 옛날에 욥의 시대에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그때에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면서 우리 함께 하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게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